여섯 번째, 서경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서경대는 수능 특강, 수능 완성 나왔고요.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 연계 방식은 두 가지로 나눴어요. 문항 수치 조건만 바꾸는 경우도 있었고 개념만 갖고 문제 구조는 아예 다른 경우도 있었고요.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출제 비율을 따져보면 총 8문제 기출 중에서 수능 특강 8문제, 수능 완성 0문제예요. 수능 특강에서 전부 다 나왔어요. 유제, 레벨 1, 레벨 2, 레벨 3까지 고르게 나온 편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단원별 출제 비율을 따져보면 수능 수1 4문제, 수2 4문제로 단원 고르게 나왔죠. 지수로그 한 문제, 삼각함수 활용 한 문제, 수열 귀납법 2문제. 이 정도면 고르게 나왔다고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수2 같은 경우는 극한 연속 파트에서 0문제, 미분에서 2문제, 적분에서 2문제. 하지만 극한 연속을 아셔야 당연히 미분, 적분도 풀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수1 4문제, 수2 4문제로 고르게 단원별 출제됐다는 걸 기억해 주셔야 돼요. 분석 포인트 첫 번째 설명드리면요. EBS 연계 교재와 높은 연계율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유제 3번 보시면 유제 3번에서 A형 5번까지 한번 보시면 천분 BC의 중점을 M이라고 하자. 여기까지 똑같아요. 비율만 다 식만 바뀌었을 뿐이고요. 사인 이 값을 구하는 것도 거의 비슷하죠. 식만 바뀌었을 뿐이에요. 아래 문제 보셔도 레벨 2 6번 문제에서 변형이 되었는데 10에서 15로, 5에서 10으로, 그리고 이 시그마 값을 구하여라. 식만 변형이 됐기 때문에 연결 약 100%로 단순 10변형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반복 학습만 하시면 충분히 푸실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분석 포인트 두 번째, 수능 완성에서 안 나왔어요. 수능 특강에서만 출제가 되었어요. 모든 문항 수능 특강에서 출제되었지만 언제든 수능 완성에서 출제되기 될 수 있기 때문에 수능 완성도 따로 꼭 공부를 해주시는 게 낫겠죠. 레벨 3 문제에서 제가 가져왔고요. 레벨 3 문제 봐주시면 이것도 레벨 3 문제지만 거의 유사해요. 단순 10변형 문제이기 때문에 레벨 3 문제까지 꼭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최종 학습 방향 설명드릴게요. 연계 경향은 EBS 수능 특강에서만 연계되었으나 자, 수능 완성에도 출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학습에서 제외해서는 안 돼요. 수능 특강만 공부해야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수능 완성도 그래도 공부하셔야 되고요. 전체 난이도는 적정 수준이면서 연계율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반복 학습을 하시면 너무 좋겠죠. 자, 출제 특징. 약술논술 기출에서 자주 출제된 유형이 대부분을 차지했어요. 갑자기 새로운 유형이 나온다거나 그런 경우는 없었어요. 그리고 학습 포인트 첫 번째, 예제부터 레벨 3까지 전범위를 꼼꼼하게 학습할 필요가 있고요.
최소한 유형편까지, 수능 완성은 그래도 유형편, 실전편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도 유형편까지는 학습하여 대비하는 게 좋겠죠. 기본 개념을 당연히 탄탄히 다지고 이를 바탕으로 반복 풀이하면서 풀이과정 서술 연습을 병행하는 게 좋아요. 추가로 서경대 모의 문제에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출제 교재는 수능 특강, 수능 완성에서 나왔고요. 똑같아요. 기출과 연계 방식이 유사해요. 그리고 네 문제가 나왔는데 전부 또 수능 특강에서 나왔어요. 기출도 수능 특강에서만 나오고 근데 모의에서도 수능 특강에서만 나왔는데 유제 레벨 1, 레벨 2, 레벨 3 각 한 문제씩 출제가 되었어요. 단원별 출제 비율을 따져보면 수원 두 문제, 수투 두 문제로 고르게 나왔다고 할 수가 있고요. 수원은 지수로그에서 한 문제, 삼각함수에서 한 문제, 뒤에 수열의 합, 등차수열, 등비수열, 수열합과 수학적 귀납법이 빠졌죠. 그 다음에 수투에서는 도함수의 활용 한 문제, 정적분의 활용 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어요. 2026 모의평가 분석 첫 번째 레벨 3 모의 문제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레벨 3 문제 공부하셔야 돼요. 근데 그 단원이 삼각함수 문제예요. 삼각함수 중에서도 원래도 약술논술 기출문제가 삼각함수에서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법칙이나 삼각함수에서 많이 나오는 편인데 그 중에서 레벨 3에서 문제가 예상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고난도를 고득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난도 3단원 삼각함수 꼭 공부하시고 넘어가야겠죠. 그리고 달라진 점이, 기출과 달라진 점이, 2026 모의평가에서 달라진 점이 단계별 문제가 제시가 되었어요. 어디서 부분 점수를 주는지 명확하게 됐어요. 서경대 같은 경우는 채점 기준이 되게 자세하게 썼어야 됐는데 이렇게 됐다는 점은 대소관계는 누가 더 크고 작은지 거기다 점수 3점을 주겠다. S를 표현하는데 2점을 주겠다. S의 값을 구하는데 5점을 주겠다. 명확하게 이제 채점 기준이 간략하게 변형됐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단계별로 1번 풀고 2번 풀고 3번 풀면 되니까 단계별 문제가 제시되면서 문제 해결 과정을 저희가 여기 맞춰서 풀면 되는 문제들이 나왔어요. 분석 세 번째, 이전 기출에 비해서 낮아진 연계율. 연계율이 원래 높다고 설명드렸었는데 예상 문제는 연계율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단순식 변형 문제에서 개념 활용 변형 문제로 많이 바뀌었고요. 그래서 추가로 단순 반복 연습 당연히 필요하고요. 당연히 개념이 된 상태에서 반복 연습을 꼭 해주셔야 돼요. 최종 학습 방향 생각해보면 2026학년도 수능특강에서 연계율이 매우 높게 출제가 되었지만 기출에 비해서는 이전 기출에 비해서는 조금 낮아진 연계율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유제부터 레벨 3까지 골고루 출제가 되었으며 단원별 두 문제씩 출제가 되었고요. 그리고 기존 기출에서 다수 연계된 유형과 핵심 개념 이해를 전제로 하는 문제들이 모두 포함이 되었어요. 그래서 수능 특강에서 출제가 되었으니까 일단 수능 특강은 무조건 완벽하게 하셔야 돼요. 꼼꼼하게 학습해서 특정 단원의 약점이 없도록 대비하셔야 되고요. 기출 변형 문제를 반복풀이해서 개념 적용. 개념 적용. 왜냐면 모의 문제에서는 개념을 조금 더 중요하게 여기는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개념 적용 능력을 강화하셔야 되고 유형별 문제 해결 전략도 확립할 필요가 있어요.